야, 이게 말이 길잖아. 외울 순 있다? 톤을 똑같이 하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도대체 모르겠어. 그럼 거기까지 가서 출입문에 있는 카메라에다 대고 내가 했는데 틀리면 못 들어간다는 거지? 씨발. 이 새끼들 존나 오타쿠야? 뭘 이딴 걸 만들어가지고 장사를 해? 어때? 결혼하니까? 좋아?
결혼하니까 조금 좋아.
됐다, 그럼. 나 신경 써.
신경 써?
응. 그래서 좀 별로야. 그래서 좀 나는 아직 불행한 것 같아. 그래서 좀 힘들어. 그리고 그때 생각하면은 괴로워.
안 가보세요?
제가요? 왜요? 가실 거예요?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아, 내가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내가 당부를 단단히 했거든, 내가. 그래서 꼭 사정을 설명하고 그래도 보시겠다 그러면 내가 데리고 오라고 그랬는데, 아휴, 씨, 가보라 씨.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다 차단했어? 내가 대박 잡았어. 아니, 이게 무슨 냄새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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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나 반주했어, 반주. 너무 설레서 반주했어.
못 이겨가지고.
아, 그만, 그만, 그만. 나는 슬픈 얘기를 지금 안 듣고 싶어. 안 듣고 싶어.
지가 들려달라 그랬으면서.
줄게. 그러니까 여기 잠자코 있으면 내가 준다고.
아, 언제 줄 거냐고요.
아니, 곧 준다. 좀 진짜 너무 좋은 사람이다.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
아유, 아닙니다.
다 일이 됐어요. 그쵸? 4일 내내 계속 야농을 던지시고 제가 처음에 그래, 좋게 생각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
야농, 야농이 뭐예요?
야한 농담이야! 화내지 마시고요.
제 친구가 키우던 강아지가 얘랑 똑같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. 또 얘를 잃어버렸다고 했나 누가 훔쳐갔다고 했나 뭐 그랬거든요. 전혀 모르겠는데요.
우리 동갑이야. 96.
저 95예요.
빠른이야.
겁도 없이 그걸 끄집어내서 머리를.
알겠어. 나 해볼게.
외웠어?
외웠어. 나 되게 금방 외워. 내가 이거 안 보고 해볼게. 그러니까 흰 뱀을 본 거야. 모래에서 겁도 없이 그걸 끄집어내서 머리를 뜯어낸 거야. 뱀인데 생선 같기도 했대. 그러다가 외투에 새빨간 피가 묻어서 그걸 씻어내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.
뱀은 어쨌는데?
머리는 버렸대. 몸통은 먹었고 입가에도 막 피가 묻었겠지.